안녕하세요. Motorian 김성훈입니다.
안녕하세요, 박기돈입니다.
네, 오늘은 EV 트랜드 코리아 행사장에 나와 있습니다.
네, 아마 서울에서는 처음 열리는 전기자동차 모터쇼죠?
그렇죠. 전기차의 모든 것이 전시되어 있는 곳이죠. 네.
네, 맞습니다. 일단 처음으로 선보이는 그런 전기차 모델도 있고, 그 외에 전기차와 관련된 여러 가지 업체들도 나와 있고, 전기 자전거, 또 전기 스쿠터 뭐 이런 모델들까지 네, 굉장히 많이 나와 있어서 볼거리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죠. 네. 초소형 전기차 막 이런 것도. 네네.
지금 뭐 전기차에 대한 관심이 워낙 많이 높아지고 있어서
네. 그렇다면 꼭 살펴봐야 하는 전기차가 뭔가요?
아무래도 제일 관심이 있는 모델은 현대의 코나 일렉트릭이 되겠죠.
네, 그렇죠.
그 코나 일렉트릭이 지난번에 이미 그 예약 판매를 시작을 했거든요. 예약 판매를 시작했는데 이미 벌써 뭐 18,000대가 예약이 됐다고 할 정도로 지금 엄청나게 큰 인기를 얻고 있는데, 많은 분들이 아마 오늘 실제로 실물이 공개되는 건 여기가 처음이니까 많은 분들이 와서 관심 있게 보실 것 같아요.
인기가 많더라고요. 18,000대. 그렇죠. 네. 이미 제네바 모터쇼에서는 공개가 됐었죠. 네.
네네, 그렇죠. 국내에서는 지금 처음 선보이는 거기 때문에.
국내에서는 처음이고. 네.
그리고 이제 재규어도 오늘 그 아이페이스를 국내에 처음 선보이는 자리를 마련했고요.
그렇습니다. 네. 럭셔리 SUV 전기차는 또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이 자리에서. 네, 네.
그렇죠. 네. 아이페이스도 상당히 좀 관심이 가는 모델이기도 하고, 그 외에도 지금요, 뭐 넥소도 전시가 되어 있고요.
네네. 아.
BMW도 i8, i3, 그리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또 르노 삼성도 전기차, 그리고 재규어 랜드로버도 랜드로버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도 오늘 또 사실 국내에 첫 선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네. 아. 이거 완성차 업체는 4곳이 나와 있는 거네요.
네, 그런 셈이네요.
다양한 강연도 많이 열리는 것 같아요. 여기서 전기차에 관련된.
네, 사실 저희가 오늘 원래 계획은 코나 일렉트릭을 좀 집중적으로 살펴보고, 그리고 또 아이페이스도 좀 집중적으로 살펴보고 그럴 계획이었는데, 지금 일단 공간도 좀 좁은 데다가 그 프레스 데이가 딱 프레스 시간이 딱 2시간밖에 있고 없고, 나머지는 이제 또 일반인들도 계속 들어오시고 하다 보니까 지금 촬영하기가 굉장히 좀 힘든 상황입니다.
네. 그러시면 되죠. 그러시면 되죠. 시간만 정해져 있죠. 네. 하긴. 네.
그렇긴 한데 뭐 간단하게라도 차를 조금씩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자세히 봤다가 좀 민폐가 될 수도 있는 상황이네요, 진짜.
자, 그러면 일단 코나부터 한번 가보시죠.
코나부터. 네.
네, 코나 먼저 보려고 했는데 <laughs>
네. 근데 코나랑 진짜 이미지도 다른 것 같아요.
그렇죠? 완전 다르죠?
코나는 뭔가 실용적인 전기차. 근데 이 차는 완전 럭셔리 SUV 전기차.
네. 일단 디자인은 어때요?
저는 진짜 예쁜 것 같아요. 네.
그냥 예쁘다?
네네.
근데 좀 이게 사실 SUV잖아요.
네.
SUV 전기차라고 하는데 SUV 같아요?
너무 낮아요. 아니요.
그런 느낌이 안 들죠?
좀 새로운 세그먼트인 느낌?
네, 맞아요.
네.
일단 저희가 늘 자주 하는 것처럼 사이즈를 먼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사이즈가 굉장히 좀 특이해요.
크로스오버라고 해야 할까요? 네.
휠베이스가 2990mm거든요.
네.
그러면 SUV들 중에서 사실 거의 제일 큰 SUV급의 휠베이스를 가지고 있는데, 근데
전장은? 아.
길이는 투싼보다도 2680이니까 투싼보다는 길고 구형 산타페보다 더 짧아요.
아. 네.
우리 요즘 계속 그런 것들을 자주 접하게 되는데 휠베이스는 굉장히 긴데 길이는 별로 길지 않은, 그러면 그렇죠.
그렇죠. overhang이 짧겠네요.
overhang이 엄청 짧죠.
그렇죠.
그러면서 또 지붕이 굉장히 낮아가지고 사실 보면 약간 승용차를 조금 키를 키워 놓은 정도의 그런 느낌이 드는 게 사실 좀 비례면에서 보기 쉽지 않은 그런 스타일을 가지고 있는 거죠.
네. 맞아요. 근데 지상고도 그렇게 높은 것 같진 않아요.
네, 많이 높진 않아요. 그래서 보통 그 소형 SUV 수준의 지상고 정도를 확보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SUV만큼, 네. 네. 네.
자, 그러면 지금 일단 금액이 만약 국내 출시되게 되면 예상 금액이 한 1억 1천에서 1억 2천 중후반까지 넘어가거든요.
네. 아, 1억이 넘네요. 네.
그렇게 되면 우리가 일단 전기차면서 가격이 굉장히 높죠.
그렇죠.
그러면 우리가 딱 떠오르는 모델이 테슬라 모델 S를 생각할 수가 있죠.
테슬라 X. 네.
근데 물론 이제 SUV로 치면 모델 X라는 모델이 또 따로 있긴 하지만, 근데 아무래도 뭐 스타일이나 그런 걸 감안하면 또 우리가 이미 뭐 모델 S는 국내에 들어와 있으니까 간단하게 비교를 해보면 휠베이스는 얘가 더 길어요.
네. 완전히 SUV를 보기는 어려우니까요. 그렇죠. 네. 네. 얘가 더 전장은 더 짧고.
근데 얘가 더 길어요. 예, 근데 전장은 굉장히 많이 짧죠. 그래서 일단 크기 면에서 보면 모델 S가 훨씬 더 크긴 한데 휠베이스가 얘가 더 길기 때문에 실내 공간 면에서는 사실 얘도 크게 뒤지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죠.
네.
그리고 배터리 용량이 여기에 90kWh 배터리 용량이 장착되어 있거든요. 우리 잘 아는 것처럼 테슬라 모델 S는 90D, 100D, 뭐 70D 이런 모델들 있잖아요.
네. 네, 그렇게 나가죠.
그럼 70이면 70kWh고 90이 90kWh고 100D가 100kWh인데 이 차가 지금 90kWh를 장착을 했으니까, 그렇죠.
90D랑 경쟁하겠네요.
모델 S의 90D랑 뭐 어느 정도 비슷하다고 볼 수 있는 거죠.
네.
그리고 이제 이 전기 모터를 앞에도 있고 뒤에도 있어서 최고 출력이 400마력에 제로백이 4.8초거든요. 우리가 저번에 90D가 제로백이 4.4초였으니까 사실 성능 면에서도 거의 뭐 비슷한 수준까지 왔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네. 막상막하네요. 요즘 무시무시한 가속력 보여줄 것 같은데요. 전기차다 보니까 초반 가속력도 엄청 좋을 거고.
그렇죠. 네네, 맞아요. 특히나 SUV이기도 하고 그런 걸 감안하면 전체적으로 트렁크 공간은 사실 얘는 또 SUV고 또 뒤에 뒷좌석을 접을 수 있으니까 넓은 공간을 또 잡아야 되는 사람 같은데 <laughs> 넓은 공간을 쓸 수 있는 그런 장점들도 있고, 그렇게 보면 이제 또 사실 많은 분들이 이야기 지적하셨던 게 테슬라는 일단 양산차 메이커가 아니다 보니까 그 어떤 품질 면에서 또 좀 한계들이 좀 있는 부분들이 있고, 이거는 그렇죠.
네. 그쵸. 좀 의심하고 좀 불신하시는.
아무래도 이 차는 뭐 재규어라는 브랜드가 뭐 어마어마 좀 큰 대형 자동차 메이커에서 만든 거다 보니까,
네. 네네. 근데 랜드로버 재규어도 좀 잔고장 많기로 <laughs> 또 유명하지 않나요?
근데 뭐 옛날에는 그랬는데 지금은 많이 좋아졌다고 봐야 되죠.
테슬라만큼은 아닐까요? <laughs>
근데 모르겠어요. 그런 점들은 뭐 테슬라가 마감이 좀 안 좋아서 그렇지, 뭐 잔고장, 전기차는 또 좀 다른 개념이어 가지고, 그리고 또 수시로 업그레이드도 잘 하고.
그런 건 또 다른 문제가. 네네.
근데 결국은 뭐 고객분들이 고민을 하셔서 판단을 하게 되겠죠. 근데 이제 어쨌거나 맛 비교를 하더라도 사이즈나 공간 면에서도 어느 정도 좀 비슷하고 스타일은 완전히 다르지만, 근데 얘는 또 양산 메이커가 만들고 사실 실내도 보면 엄청 화려하거든요.
네네. 그렇죠. 벨라랑도 되게 닮았더라고요.
맞죠? 벨라도 닮았고 엄청 화려한 스타일이기도 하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 차의 디자인 자체가 그 올해 몇 년 전에 나왔던 재규어의 CX75라는 그 스포츠카 컨셉카가 있었거든요.
네. 네. 컨셉트카가 있어요.
그 컨셉카의 디자인을 또 많이 많이 적용을 해가지고 또 디자인도 또 굉장히 멋져요.
네. 네.
그래서 만약에 출시가 되면 이 1억급의 그 럭셔리한 그런 전기차 시장에서는 모델 S랑 좀 직접적으로 경쟁을 하게 되지 않을까.
피 튀기겠네요.
네, 그렇죠. 모델 S가 이제 그런 거죠. 모델 S가 고군분투 해가지고 어느 정도 시장을 약간 약간 만들고 있는데 이제 슝 들어가 버리는 거죠.
뿅! <laughs> 그렇죠.
그래서 뭐 그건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에요. 뭐 테슬라 입장에서는 뭐 그럴 걸 당연히 감안할 수밖에 없었던 거고, 이제 뭐 얘뿐만 아니고 뭐 벤츠도 BMW도 뭐 아우디도 막 다들 이제 뛰어들 상황이니까 이제부터 전쟁은 본격적으로 시작이 된다고 봐야겠죠.
다 들어오고 있으니까.
자, 일단 디자인 자체가 이게 무슨 SUV가 뭐 이렇게 <laughs> 키가 나죠.
이렇게 생겼어요. 그렇죠?
<laughs> 그죠?
되게 마음이 이상하네요.
예. 네. 사실은 이게 비례나 그런 것들을 생각하면 니로도요.
<laughs> 네.
니로 같은 경우도 SUV이긴 하지만 휠베이스는 길고 길이는 짧고 그러면서 키가 낮아가지고 그런 스타일을 미리 한번 보인 적이 있었는데, 이 차도 약간 비슷한 컨셉이면서 좀 더 낮고 좀 더 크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러네요. 네. 근데 이게 SUV이기도 한데 전기차의 부품, 그러니까 내연기관보다 전기차 부품이 더 적잖아요.
디자인이, 네. 그렇죠.
그것도 있고 휠베이스 넓고 진짜 공간이 장난 아니겠네요.
그렇죠. 공간이 굉장히 여유 있다고 봐야 되겠죠.
상박자를 다 갖춰가지고.
지금 디자인이 보면 여기서 여기 구멍이 많이 뚫려 있거든요.
네.
여기서 이쪽으로 바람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아무래도 공기가 이렇게 넘어가는 것보단 여기서 이렇게 넘어가면 훨씬 더 그 공기 흐름에 도움이 될 거고, 요거는 가변이어 가지고 막아 놓을 수도 있고 또 열어 놓을 수도 있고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아, 네. 닫혔다 열었다 하면서 공기 흐름을 만드는 거구나.
와, 디자인이 앞부분은 거의 스포츠카 디자인이잖아.
네, 진짜.
네, 되게 멋있어요.
앞쪽만 보고 있으면 진짜 이게 세단인지 스포츠카인지 모르겠어요.
네. 아, 여기도 레이더를 여기다 이렇게 달아놨구나. 이 속에도 레이더가 들어가 있는지 모르겠네. 지금 여기도 공기에 이런 부분들도 잘 뚫려 있는 상황이고, 네.
네. 단정하게 그 공기 에어 덕트를 많이 넣어놨네요.
네, 네.
많이 티나진 않지만, 와.
헤드램프도 Full LED 헤드램프를 잘 적용을 해놨고요.
네.
휠이 이게 몇 인치요?
엄청 커요. 21인치.
20인치네요. 네.
20인치요?
네, 20인치 휠을 장착을 했는데 심지어는 이걸 F1이야. <laughs> 야, 거의 고성능 타이어들을 지금 장착을 해놨네요.
그렇죠. 스포츠카에 많이 쓰이는 거예요? 아,
사실 뭐 성능 자체가 워낙 좋기 때문에 제로백 4.8초면 성능 자체가 엄청나게 좋죠.
와.
그러니까 뭐 이런 타이어를 장착할 수밖에 없긴 하겠죠.
네.
자, 일단 이게 차가 좀 길게 뻗어 있고 뒤가 뒷모습이 사실 뒷모습이 좀 특이해요. 비례가 보면 일단 지금 트렁크를 열어놨네요. 아무래도 이 해치가 이렇게 열리면 공간을 이용하기는 훨씬 편하고 좋죠.
네. 넣기 편하죠. 마치 그 패스트백 그 트렁크처럼 위에까지 열리는 거죠.
네, 지금 바닥이 확실히 별로 높진 않아요. 그죠?
네.
그러다 보니까 이 공간도 이 정도면 상당히 쓰기 편하게끔 잘 돼 있죠.
네. 진짜 넓다.
또 이렇게 열리니까 큰 짐 넣기도 좋고 바닥도 굉장히 낮아요.
네. 음.
우리가 SUV 막 여기까지 오는 SUV들 보다가 이렇게 보니까 엄청 낮은 거죠.
그니까요. 네.
트렁크를 닫아보면 스타일이 좀
아, 아, 뒷모습 예쁘다.
사실 여기서부터 이렇게 여기까지 이렇게 보면, 여기까지만 보면 꼭 스포츠카 같은 느낌이죠.
네. 그렇죠.
이게 이렇게 쭉 뻗어 있으면 거의 스포츠카처럼 그런 느낌일 텐데 싹둑 잘려 가지고 디자인 이쪽 그 라인 자체가 굉장히 특이한 모습을 하고 있고,
네. 진짜 싹둑 잘렸다는 말이 맞네요. 그리고 위쪽, 트렁크 위쪽은 이게 튀어나와 있어요. 더. 아래쪽이 더 튀어나오는 게 아니라 그래서 좀 더 긴장감 있는 그런 비례인 것 같아요.
아, 네, 맞아요. 지금 보니까 이런 것 같아요. 요거 만약에 지붕이 요만큼이 없다고 생각하면 이게 그냥 일반적인 트렁크잖아요, 세단에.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 세단의 지붕을 뒤에까지 거의 트렁크 위에까지 뻗어 놓은 듯한 그런 느낌의 디자인을 하고 있는 거죠.
아, 그러네요.
그리고 여기 보면 유리도 이렇게 곡면으로 되어 있어요.
네. 둥그렇게.
완전 라운드 처리가 되어 있고.
아, 디자인에서 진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여기 쪽에도 리어 스포일러가 있네요.
맞아요. 네, 여기 에어 스포일러도, 예, 스포일러도 다. 아무래도 이제 그 공기의 흐름이 전기차에서는 특히나 연비와 관련된 부분에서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정말 많이 고려해서 디자인을 해 놓은 것 같아요.
네. 네. 네.
아, 이쪽, 여기 진짜 좀 특이한 스타일이긴 해요.
네. 여기도 끼엘같이 스포일러가 있네요.
<laughs> 네.
<laughs> 귀엽다. 네, 뒷자리 한번 타볼게요. 와.
지금 뒷좌석 어때요, 공간이?
네.
생각처럼 그렇게 많이 넓어 보이진 않네.
네, 네. 기대했던 것보다는 넓진 않은데,
네.
앞좌석? 앞좌석?
앞에도 그렇게 많이 밀어 놓은 건 아닌 것 같아요.
네, 앞쪽에 많이 들어가 있는데, 생각보다는 들어와 있네요.
그렇죠? 네. 머리 위는 어때요?
머리 공간은 주먹이 하나 반 정도 들어갈 것 같아요.
네. 조금 여유가 있긴 있는데 아무래도 SUV랑은 좀 다른 느낌이기도 하고, 이게 보니까 지금 여기 보면 실내 공간이 생각보다 많이 넓진 않잖아요.
그렇게, 네. 네네. 네.
이게 2990이라고 하기에는 많이 좁질 않은 게, 옆에서 보면 티가 나는 게 보통 일반적으로 여기가 그 뒷바퀴 축이면 보통 시트가 한 여기까지 나와야 되거든요.
네네. 네. 그 이유가, 네. 네. 네네.
여기 정도까지 시트가 보통 밀려서 나오는데 이거는 기본적으로 길이 자체가 길지 않으니까 트렁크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서 시트를 앞으로 많이 옮겨 놔 버린 거죠.
좀 더 앞쪽으로 가 있는 거네요.
그러니까 사실 이렇게 하면 휠베이스를 굳이 이렇게 늘린 이유가 사실 없다고 봐야 될 정도로 시트 뭐 그런 면에 도움이 될 수는 있긴 있겠지만 어떤 디자인적인 어떤 해석에 좀 더 치우친 느낌이 들고, 실내 공간 면에서는 휠베이스 길이에 비해서는 실내 공간은 그렇게 넓게 나온 건 아니네요.
네. 근데 이게 승차감 때문에 그럴 수도 있지 않아요? 그렇군요. 네.
아무래도 차 길이 자체가 있으니까 뭐 그냥 숫자만으로 알 수 없는 그런 부분들이었는데, 네, 시트를 이 바퀴 축은 여긴데 시트를 이렇게 밀어놓은 차는 사실 처음 보는 것 같아요.
그러네요. 좀 아깝네요.
<laughs> 그렇죠.
그 수치가.
이렇게 되면 뒷좌석 승차감은 정말 좋겠다.
네. 그쵸. 좀 더 앞쪽으로 와 있으니까.
보통 뒷좌석 승차감이 여기에 앉아 있으면 아무래도 승차감이 안 좋을 수 있는데 앞으로 좀 밀려 있으니까 뒷좌석 승차감은 좋긴 하겠다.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렇게 되면 휠베이스 2990이라는 그 숫자가 가지는 의미는 좀 많이 아까운 숫자가 되어버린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러네요.
네.
그리고 발 공간에도 높이가 그렇게 높지 않아서 조금 답답한 것도 있어요.
네. 네. 그래요?
와, 공조장치도 뒤에 굉장히 예쁘네요.
그죠. 디자인은 깔끔하게 잘 해놨네요.
네.
앞으로 한번 옮겨볼까요?
네. 네, 지금 시동이 안, 네, 지금 좌석을 좀 조절할 수가 없는 상태여서 아쉽지만,
드디어 앉아볼 수 있네요. <laughs> 시트가 뒤로 조금 밀려 있긴 하군요.
네네네, 좀 밀려 있고, 일단 느껴지는 건 가죽 소재가 굉장히 좋네요. 부드럽고 매트하고 굉장히 좋고, 네, 꽤 나고.
확실히 좀 고급차라는 티는 확실히 나는군요. 디자인도 와, 특이하네요.
네, 특히 저는 근데 이 스티어링 휠 디자인이 좀 특이한 것 같아요. 이 홀은 쪽이 안쪽으로 들어가 있어가지고 굉장히 입체적이어 보여요.
네네. 네.
그리고 이 모니터도 두 개로 나뉘어져 있고요. 이거는 레인지로버에서도 많이 봤던 거죠.
그렇죠. 맞아요.
벨라에서도 봤고.
벨라에서 봤던 그런 스타일들을 좀 쓰고 있고.
네.
근데 어쨌거나 여기도 이런 스택 디자인이나 이런 부분들은 좀 디자인이 특이하긴 하군요.
네. 네. 여기 공간들이 굉장히 좀 특이하네요. 그리고 특히 이 전기차만의 시그니처 <laughs> 디자인이라 생각할 수 있는 버튼식 변속기가 장착되어 있고요.
변속기가 거기 붙어 있군요. 버튼으로.
여기 시동 버튼이 여기 조그맣게 있네요. 그리고 여기는 주행 모드별로 버튼들이 있고요. 여기는 지상고 조절을 또 할 수 있는 버튼도 있습니다.
네, 맞아요. 에어 서스펜션 옵션이라고 하더라고요.
네네. 그렇지. 네.
여기 위에도 다 가죽으로 다 입혀놔가지고 상당히 고급스럽긴 하군요.
네, 굉장히 고급스럽네요. 네네네. 여기에 이런 사이사이에 나무 트림도 넣어놨어요.
근데 사실 맞아. 1억 이야기 하니까 1억 테슬라에 비하면 실내는 차이가 확실히 많이 난다고 봐야 되겠네요.
이런 거. 네. 이 정도는 해야 돼요. 네, 그렇죠. 맞습니다. 네, 여기에도 터치식 버튼이 있고, 근데 누를 수도 있네요.
네.
네.
지금 우리가 뭐 많이 살펴볼 수 있는 상황이 아니어 가지고.
아, 이것 봐요. 네, 여기 재규어 이 막 음각 양각 해놓은 게, 와, 장난 아니네요.
그럼 아, 공기가 여기서 들어가는구나. 여기서 들어온 공기가 이쪽으로 빠져나가는 거군요. 공기가.
그러니까 지금 배터리가 아래 다 깔려 있는 거죠, 지금.
그렇죠. 바닥에 다 깔려 있지.
차 자체 아래.
네, 네.
그러니까 공간들이 앞뒤로 다 있는 거군요.
네. 저희 뭐 배터리 이야기를 하셨으니까 지금 그 테슬라는 원통형 배터리를 바닥에 깔았었잖아요.
네. 네, 건전지가 생긴 걸요.
네네. 근데 지금 얘는 일반적인 이제 파우치 셀 형태의 사각형 그 셀을 쓰고 있어서 관리 면에서는 이게 좀 더 유리하다고 하긴 해요.
알건전지처럼 생긴. 네.
그리고 뭐 어떤 브랜드, 어떤 메이커에서 제공했는지도 아직까지 밝히진 않았는데, 어쨌거나 지금 전체적으로 살펴봤을 때 수치가 보여주는 거랑은 좀 다른 어떤 그런 느낌도 좀 있고, 이게 그렇죠.
공간 면에서요?
휠베이스가 길다고 하더라도 아무래도 길이 자체가 짧으니까 트렁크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서 휠베이스가 전체적으로 다 실내 공간으로 만들어지진 않았다라는 게 그게, 예, 그렇죠.
그렇네요. 그럴 줄 알았는데. 네.
그게 기대보다 조금 아쉬운 부분이라는 생각이 들고, 그런 반면에 디자인이라든가 또 인테리어의 어떤 마감이라든가 정말 고급스럽게 잘 만들어 놔 가지고, 네.
네. 이런 마감. 네, 정말 감성적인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이게 전기차가 아니고 저렇게 나왔으면 사실 한 뭐 6천만 원, 7천만 원이면 충분할 것 같은 차이긴 한데, 또 전기차다 보니까 가격이 많이 높아지는 거죠.
네, 감성을 불러일으키만 하는. 네.
어쨌거나 이 그 I-PACE는 좀 이름이 재규어가 그 SUV들은 다 페이스라는 이름을 쓰고 있죠.
네.
그래서 F-Pace, 또 곧 국내 출시한 E-Pace, 그래서 페이스라는 이름을 쓰고 있고, 전기차는 I-PACE가 되는 거고요.
네. 네.
플랫폼으로 따지면 재규어 XE, 그리고 또 뭐 F-Pace 이런 차들이 나온 그 플랫폼들을 다 쓰고 있고, 뭐 벨라까지도 같은 플랫폼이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죠.
네.
지금 여기는 이제 르노 삼성인데, 르노 삼성도 사실 그 SM3 전기차를 좀 많이 밀고 있었으니까, 그렇죠.
네. ZE.
최근에 좀 약간 힘이 빠진 느낌이 들긴 합니다만, 좀 트위지를 전시를 해놨어요. 트위지가 안 타봤죠?
트위지 그때 서울모터쇼에서 보긴 했었죠.
네. 네. 지금 이게 앉아본다고?
타볼까요? 그래도? 네.
네, 앉아보셔요.
아, 이거 문 안 열리는군요, 이쪽. 아, 열리나?
아니, 이것도 열려, 예, 예.
어머머머머.
<laughs>
<laughs> 기분이 이상해. 굉장히,
이게 플라스틱 문이야.
와.
근데 이게 보통 뒷자리를 뒤에도 사람이 탈 수 있게끔 앞뒤로 앉는 구조가 되어 있는데, 요거는, 예, 근데 요거는 지금 뒤를 화물 공간으로 만들어 놓은 거고, 저쪽에 있는 차는 뒤에도 좌석이 하나 있어요.
이런 느낌이구나. 네. 이게요? 여기서요? 아, 버전이.
그래서 앞뒤로 앉는 오토바이처럼 그렇게 앉는 거죠.
그렇군요. 오. 이제 타보고 싶은데요, 이거?
예, 다음에 한번 송원 씨를 위해서 트위지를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있을 것만 있네요. 달릴 수 있는 것만 있.
BMW는 지금 7 시리즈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랑 그리고 i3 i8을 전시를 해놨네요.
네네.
아무래도 이제 BMW도 그 전기차 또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를 워낙 강하게 밀고 있으니까 국내 아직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가 많이 출시가 안 됐는데 지금 글로벌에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 굉장히 많이 이미 출시가 됐거든요. 국내에도 이제 차근차근 많이들 들어오겠죠. 네, 지금 코나를 살펴보러 왔는데 지금 이제 장소를 정리하고 있는 중이어 가지고 지금 들어가 볼 수가 없네요.
네.
이게 행사가 좀 짧기도, 보통 모터쇼 때는 하루 종일 프레스 데이인데 오늘 행사 좀 짧다 보니까 지금 취재하기에는 그렇게 좋은 여건은 아니어서 그냥 여기서라도.
네. 멀리서 바라보는 걸로.
네.
<laughs>
어때요?
저는 원래 코나 디자인을 그렇게 개인적으로 취향에 맞진 않았어가지고 그렇게 디자인적으로 감흥은 없어요.
<laughs>
그냥 전기차다운 이미지를 더 많이 추가된 것 같아요.
네. 네.
그 바퀴도 그렇고 그 라디에이터 그릴 막힌 것도 그렇고 실내에 그 변속기 버튼으로 된 것도 그렇고 그냥 그런 요소들이 추가가 됐다.
그릴도. 네. 네. 네.
네, 디자인적으로는.
네, 이제 전체적으로 살펴보면 일단 뭐 디자인은 이미 우리가 봐왔던 그 코나에서 큰 차이가 없고, 말씀하신 것처럼 앞부분 디자인 좀 바뀐 거 그런 정도 외에는 큰 차이가 없는데 사이즈도 전체 길이가 한 15mm 늘어나고 높이가 한 20mm 정도 낮아졌어요.
네. 조금 커졌죠. 네.
그러니까 지붕을 낮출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차체를 새로 찍을 수는 없으니까.
다 해야 되니까.
그럼 아마 지상고가 조금 더 낮아졌다고 봐야 되겠죠.
네.
그럴 거라고 생각이 되고, 그러면서 아무래도 공기 흐름 면에서 조금 유리한데 뭐 길어진 거는 뭐 그냥 디자인 때문에 조금 더 늘어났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말 그대로 이제 엔진을 드러내고 전기 모터를 넣었다라는 게 이제 제일 큰 관건이고요.
15mm니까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지난번에 쉐보레 볼트 EV 봤을 때 총 주행거리가 383km라고 해서 <gasps> 했었는데 그걸 능가했더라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이번에 이제 그동안 현대차는 아이오닉 일렉트릭이 있었잖아요.
네.
그 아이오닉 일렉트릭은 뭐 전기 모터도 119마력 뭐 이 정도 되고, 또 배터리 용량도 그렇게 크진 않다 보니까 주행 가능 거리가 뭐 200km 이 정도밖에 안 됐죠.
네.
근데 지금 코나 일렉트릭은 배터리 용량이나 그 전기 모터의 힘을 딱 그 볼트급으로 맞췄어요.
네, 똑같던데요, 최고 출력이?
거의 비슷, 예, 거의, 예, 그렇죠. 그래서 볼트급으로 맞춰가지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힘도 아이오닉 일렉트릭보다는 힘도 훨씬 더 좋고 주행거리도 훨씬 더 늘어나는 그런 상황이 된 건데, 그러면서 이제 가격도 좀 올라가지고 예전에 아이오닉 일렉트릭은 뭐 보조금 받고 이렇게 하면 대부분 2천 초반에서 구입할 수 있는, 물론 이제 지금은 보조금이 조금 떨어지긴 했지만, 근데 지금 이 차는 4천 훨씬 넘어가죠, 가격이.
150. 네. 네.
그러다 보니까 보조금을 받아도 2천 후반에서 3천 초반까지 올라간, 거의 3천만 원까지 올라간다는 상황인 거죠.
그렇죠.
그래서 예전보다는 전기차 사이가 조금 더 이제 조건이 안 좋아지긴 했죠. 그렇긴 한데 주행거리가 일단 많이 늘어났고 또 힘도 뭐 상당히 강력한 힘을 발휘할 수 있으니까 어떤 점에서는 뭐 좋아졌다고 볼 수도 있고, 어떤 점 제가 봤을 때는 좀 별로라는 생각이 들어요.
가격이 더 높아진 거에 비해서.
네, 그렇죠. 자, 그러면 뭐 대표적으로 아이오닉 일렉트릭이랑만 비교할 때 아이오닉 일렉트릭 잠깐 타보셨잖아요.
네. 네.
힘이 부족해요?
아니요?
전혀 아니죠.
네.
일상적인 용도에서 아이오닉 일렉트릭만 하더라도 사실 힘은 전혀 부족하지 않거든요.
그냥 편했어요. 운전하고 하기. 네.
근데 휠베이스가 2700이고 얘는 2600이니까 얘는 SUV 스타일이라고 하더라도 또 길이가 짧잖아요.
더 좁군요. 네.
그러니까 트렁크 용량으로 따지면 아이오닉이 훨씬 더 여유가 있어요.
네, 네.
실내 공간도 아이오닉이 여유가 있고 트렁크 화물 공간도 여유가 있는데, 근데 단지 이제 주행 거리만 이게 좀 많아졌다는 거.
네.
그러니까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서 사실은 좀 더 현실적으로 실용적인 건 아이오닉 일렉트릭이 훨씬 더 실용적이죠.
그렇게만 봐도요.
그리고 그렇죠.
네.
그런데다가 최근에 이제 SUV가 워낙 인기가 있다 보니까 SUV 스타일을 만들긴 했는데, 사실 뭐 가족이 조금만 늘어나도 공간으로 따지면 조금 아쉽죠.
그런 얘기만 봐도. 그때 소형 SUV니까요. 저 중형 SUV가 아니라.
그러니까 좀 아쉬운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데다가 가격대도 이제 뭐 2000 초반이었던 게 3000으로 올라가 버리니까 사실 좀 제가 봤을 때는 오히려 아이오닉 일렉트릭이 훨씬 더 가치 면에서 낫다. 근데 많은 분들이 이제 주행거리에 너무 예민하세요. 그죠? 네.
불안하잖아요. 네.
근데 사실 뭐 200km만 하더라도 평상시에 우리가 타는 거 생각하면 기름 절반만 넣는 분들 있잖아요.
뭔가.
왜냐하면 차가 무거워지니까 주유소 가서 기름 절반만 넣는 거 생각하면 200km가 절대로 이렇게 짧은 거리는 아니거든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렇죠.
아직 익숙하지가 않으니까 수치에 좀 의지하시는 것 같아요.
그게 너무 예민하신데 전기차가 좀 더 많이 보급되면 그러면 많은 분들이 아, 이거 충분하구나 라는 것들을 인식하실 거라고 생각되고.
그리고 그렇죠. 경험하시면서.
네.
그렇죠. 네.
온 김에 차 디자인을 좀 살펴보죠.
제가 이 앞쪽 모습은 어떠세요? 그냥 전기차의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마감을 했지만 현장님은 어떠세요?
네네.
앞에 디자인?
일단 여기는 뭐 어쩔 수 없다 치더라도 이 라인은 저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네, 여기도.
더 이 라인이 더 많이 살아나는 것 같아요. 포인트가 되고 여기에 충전구가 있죠.
그렇죠. 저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네. 충전기가 들어가 있겠죠.
네.
네.
이 바퀴살 디자인은 그냥 전기차임을 좀 보여주기 위한 그냥 상징만 있는 거죠?
네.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이런 디스크 타입을 쓰면 공기 저항을 적게 받으니까 그러면 연비에 훨씬 도움이 되는 건 사실인데, 근데 뭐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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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다른 상용차들은 왜 안 해요?
일반 다른 차들도 이 디스크를 쓰면 연비에 도움이 되겠죠. 근데 아무래도 이 전기차는 좀 상징성이 있다 보니까 이런 디스크를 쓰는 게 좀 상징처럼 돼 있는데, 뭐 테슬라나 아니면 아까 I-PACE 같은 차들 안 하잖아요.
네. 아, 네. 안 했잖아요. 네.
여유 있으면 굳이 안 해도 되는 거죠.
굳이.
꼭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건 아니에요. 그냥 아직까지 전기차가 많이 보급되어 있지 않으니까 상징적으로 해놓은 거고.
네. 알겠습니다. 실내 디자인이 진짜,
네. 오, 야, 이거 저기 뭐지? 아, <laughs> 뭐냐, 저거 뭐야?
아까 방금 좀 아이페이스랑 레이아웃은 약간 비슷한 느낌이네요, 진짜.
예?
레이아웃이 아이페이스랑 약간 비슷한 느낌? 이쪽이.
네네.
네, 이렇게 딱 T자 형태로 돼 있어가지고 이쪽, 네.
그렇군요. 여기 이쪽은 그 넥소랑도 좀 디자인이 많이 닮았어요.
그러네요.
넥소가 이런 스타일이었거든요.
네, 변속기가 버튼 형식으로 되어 있고 이렇게 변속기가 없는 대신 공간들이 많죠.
여기 쪽에도 깊고.
사실 이 변속기 버튼은 아이오닉 일렉트릭에도 있는 거잖아요.
네.
근데 지금 이것처럼 이게 브릿지 타입이라고 용어를 정했던데 그 브릿지 타입 용어 괜찮은 것 같아.
아,
그래서 이 브릿지 타입 센터 콘솔이라 뭐 디자인 면에서 훨씬 더 깔끔하고 예쁘긴 하네요.
그렇군요. 네. 변속기가 없는 대신 아래쪽에도 공간이, 와, 변속기는 있지만 형식이 달라졌으니까 아래 공간 보세요.
맞아요.
와.
저거는 이제 볼보가 사실 제일 먼저 쓴 건데 이게 이제 센터 스택이라고 그래서 밑에 공간이 있었는데 뭐 여러 가지로 활용할 수 있으니까.
아, 그렇군요. 네네. 근데 스티어링 휠 디자인은 좀 심심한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코나랑 같은 거겠죠.
생각보다. 그쵸? 네, 진짜 확 느껴지네요.
전체적으로는 다 코나랑 똑같은데 여기 센터 이쪽만 브릿지 타입의 센터 터널만 디자인이 바뀌었는데 일단 뭐 디자인 자체는 상당히 좋다는 생각이 듭니다.
심심한 게. 네. 생겼다. 네.
저도 아이오닉 일렉트릭도 난 저 버튼이 있어서 훨씬 마음에 들거든요.
그래도 이렇게, 네. 아, 이거요.
예.
느낌이 확 다른 것 같아요.
네.
진짜. 네, 색다르고. 여기 공조장치가 만져지는 이 부분들도 되게 촉감이 좋아요.
고급스럽게 잘 해놨네.
예. 네.
그렇군요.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있고 지금 뭐 그 코나가 나오면서부터 많이 적용이 됐지만 지금 아이오닉도 뭐 완전 반자율 주행 기능이 지금 다 적용이 돼 있죠.
네. 네.
그래서 이 차에도 뭐 반자율 주행이 다 들어있고 HDA도 들어있고 이번에 그 넥소에서 처음 적용했던 LFA라고 해서 Lane Following Assist 그것도 이번에 적용이 됐거든요.
여기에도 그렇습니다. 적용돼 있고요.
그래서 지금 현대차가 가지고 있는 그 반자율 주행 기능들이 대부분 다 잘 적용이 돼 있는 거죠.
네.
이게 사실 이제 공간이 좀 아무래도 소형이니까 공간에서 조금 작다는 걸 제외하면 전체적으로 패키징이나 기술적인 부분들은 굉장히 잘 갖춰놨고 또 주행거리나 힘이나 이런 부분들은 스펙에서는 진짜 잘 해놓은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배터리 종류도 두 가지가 있어요.
아, 참, 네네, 그렇죠. 배터리도 왜냐하면 64kWh를 해서 굳이 평소에 뭐 390km 풀 충전해서 쓸 필요는 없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좀 그 라이트 패키지라고 39.2kWh짜리 배터리를 적게 실은 차를 파는 거죠.
네. 다 안 쓰신 분들 있으니까. 네. 네.
그래서 가격도 좀 더 싸게 해서 지금 그 패키지를 만들어 놔 가지고 장거리 주행을 주로 뭐 염두에 두지 않으신 분들은 그 라이트 패키지를 쓰시면 그러면 뭐 충분히 평상시에 쓰실 수 있다는 거죠.
라이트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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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긴 해요. 네, 고를 수 있으니까.
네.
진짜 이런 이 송풍구 라인들 이런 거는 기존의 코나랑 진짜 많이 닮았네요. 송풍구 디자인도 여기도 그렇고.
네, 그렇군요. 오늘 워낙 어수선하다 보니까 뭐 많은 것들을 자세하게 둘러보지 못했는데요.
네.
저희가 다음에 아마 코나 일렉트릭은 뭐 시승회를 하든 아니면 뭐 시승차를 받을 수 있든 그렇게 해서 저희가 다시 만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되니까 그때 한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저희는 다음에 또 다른 장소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